안녕하세요. 예수직관 기적과정 카페지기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어, 기적 수업이라는 그런 용어가 어, 과연 적당한 용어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영어로 A Course in Miracles라고 하면 기적에 대한, 기적에 관한 한 코스다, 이런 뜻이 될 텐데요. 어, in Miracles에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없는데요. 코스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하는 점이 지금 오늘 우리가 얘기를 해볼 주제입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중국어판 이 번역서는 기적 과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절차를 뜻하는 과정이 아니라 박사과정, 석사과정 할 때 그런 과정이죠. 그리고 일본어판으로는 음, 기적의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의 코스를 그대로 예, <clears throat> 쓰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주로 기적 수업이라고 이렇게 수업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 왜 수업이 이렇게 수업으로 흘러왔느냐, 이 역사적인 걸 좀 따져볼 때 천구백구십 년도에 예, 여류 시인으로 유명한 최승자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최승자 시인이 고려원 미디어에서 마음에는 기적의 씨앗이 있다. 이게 영어로 원 제목은 Accept this gift 이렇게 돼 있죠. 에, <clears throat> 이 책은 지금도 아마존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저자는 프란시스 본 그리고 로저 월시 공저로 되어 있는데요. 이 책은 기적 수업 전체에 걸쳐서 주제별로 추출을 한 발췌서입니다. 헬렌 살아생전에는 이런 발췌본 내는 거를 거부했었죠. 근데 나중에 빌 세포드가 발췌본을 내게 됩니다. 그 책의 제목은 Choose Once Again 이라는 책이 있죠. 어, 어떻든 기적수업 발췌본을 그 번역을 하신 분이 최승자 시인인데 그 책의 제목이 마음에는 기적의 씨앗이 있다 였고, 거기서 A Course in Miracles를 기적 수업이라고 썼다고 합니다. 이 책은 제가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기록상으로 나와 있는 게 그렇다는 거죠. 구십 년도에 고려원 미디어에서 마음에는 기적의 씨앗이 있다 라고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별도로 구십일 년도에 어, 김혜자 교수라고 그 춘해대학교에서 교수를 하셨던 분인데, 김혜자 교수님이 구십일 년도에 어, 사랑은 두려움을 놓아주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어, <clears throat> 출판사는 지금은 없어졌다네요. 어퀘리언 서적이라고, 어, 출판사 이름은 어퀘리언 서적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없어졌고, 어, 이 책의 원제목은 Love is Letting Go of Fear. Love is Letting Go of Fear. 그리고 저자는 제럴드 잼폴스키입니다. 제럴드 잼폴스키 또는 제리 잼폴스키라는 사람은 유명한 분이죠. 예, 최초의 헬렌과 빌이 기적수업을 받아 적을 때쯤에 그 두 사람의 친구였던 주디 스코치, 지금은 에프아이피 재단 이사장이죠. 주디 스코치가 연락을 해서 의논을 했던 사람이 제럴드 잼폴스키죠. 그때 제럴드 잼폴스키는 이 책의 가치를 알아보고 그때부터 <clears throat> 막바로 이 책에 뛰어들어서 지금까지도 이 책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직업이 의사인데 의사이면서도 조금 다른 의사와는 달리 태도 치유, attitudinal therapy라고 해서 태도 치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태도 치유를 attitudinal therapy라기보다는 attitudinal healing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네요. 제럴 잼폴스키 attitudinal healing이라고 해서 지금도 어, 일을 하고 계시죠. 어, 어떻든 그 구십일 년도에 김혜자 교수님이 <clears throat> 제럴 잼폴스키의 책을 번역을 하면서 여기서도 기적 수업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구십 년대 대략 중반쯤인 것 같은데 김준걸님이 어, 최승자님이 냈던 책이죠. Accept This Gift. 이 책을, 이 책은 세 파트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맨 앞 파트, 맨 첫 번째 파트만 번역을 해서 영혼의 선물이라고 어, 책 제목을 해서 출판을 했던 적이 있었죠. 그때도 기적 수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십 년도, 구십일 년도, 구십 년대 중반쯤에 세 권의 책이 모두 다, 어, 기적 수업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중간에 마리안느 윌리엄슨의 책, 기적수업 관련 책도 번역이 된 거를 본 적이 있는데 아마 아름드리 미디어인 것 같아요. 거기서도, 어, 기적 수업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어떻든 대략 구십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기적 수업이라고 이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수업이라는 표현이 과연 적절한가 하는 문제가 있는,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뭐 피아노 수업이다 라고 할 때 그 피아노 수업 여러 개를 합해서 하나의 과정으로 만약에 묶었다 이렇게 하면은 뭐 체르니 몇 번 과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만약에 바둑을 배운다 치면은 바둑 삼 국 과정이다, 오 국 과정이다, 또는 뭐 유단자 과정이다 하는 식으로 과정이 있겠죠. 그러니까, 어, 여러 개의 수업을 묶어서 하나로 파악했을 때는 수업이라는 그런 표현이 적절하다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때는 과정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기적 수업이라는 이 책은 어, 텍스트, 워크북, 매뉴얼, 그렇죠? 그리고 용어 정리, 또 용어 설명 있고, 다음에 supplement라고 해서 몇 개가 좀 더 붙어 있죠. 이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생각을 해볼 때 기적에 대한 수업이라고 하기보다는 음, 기적에 대한 과정이다라고 이해를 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중국어 번역판도 그렇게 기적 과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적 수업이라고 해왔다 하더라도 앞으로는 원, 음, 원저의 취지에 맞게끔 기적 과정이라고 표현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